나 집 있는 남자다. 근데 내가 왜 못 만나? 이건 거지. 나 육각형이야. <laughs> 정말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진짜 대기업 정도 수준의 여잔데 절대 안 된대. 대기업은 언제 잘릴지 모른대. 자기네 회사가 더 튼튼하대. 피디님, 우리 그 스펙 평가 하잖아요. 그 스펙 평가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진짜 많이 하는 질문들이 저 육각형인가요? 저 오각형인가요? 최근에 상담 오시면 이거를 진짜 너무 많이 해. 너무 피곤할 정도야. 그리고 저 몇 점이에요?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육각형도 육각형 나름의 종류가 있더라고.
그럼 이 육각형의 기준이 뭐예요?
육각형의 기준이란 뭐 이런 거지. 예를 들어 직업, 학력, 연봉, 키, 자산, 나이 뭐 이런 거 등등 여섯 가지 기준이 이제 다 맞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얼마 전에 저를 찾아오신 남성분도 거의 육각형의 남성분이었는데, 그런데 이분이 정말 착각하시는 게 하나 있더라고.
무슨 착각이요?
내가 육각형이니까 이 세상의 모든 여자들이 나를 다 만나줄 거라는 착각.
대표님이 육각형이라고 확정은 지어주셨어요?
결혼정보회사에서 제가 육각형의 기준은 어떻게 하냐면, 흔히 커뮤니티에서 말하는 육각형은 뭐 모든 게 완벽해야 되잖아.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외모, 나이, 직업, 학력 어떤 기준을 딱 뒀을 때 뭔가 모나지 않아. 그러면 이제 대부분 육각형이라고 얘기를 해주긴 해요. 그런 평범한 남성이었어요. 그냥 육각형 정도 되시네요 라고 하는 남성이었는데 너무 과한 걸 요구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분의 한번 사례를 얘기해 보려고요. 자, 이분 남자분의 나이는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키는 백칠십칠, 학교는 지방 국립대를 졸업하셨고요. 직업은 중견기업입니다. 연봉은 육천, 부모님 노후는 준비되어 있음, 집은 경기도 빌라를 소유를 했어요. 삼억 정도 되는 빌라입니다. 대출은 한 일억 이상 정도 받았고요. 제가 어우 흠이 없어요. 어우 거의 뭐 육각형 정도 되겠네요 라고 이제 프로필을 칭찬을 해줬지. 이 남자분이 만날 수 있는 스펙이 어느 정도 될까? 만약에 본인이 매니저라면 어느 정도 여성 소개할 것 같아? 직업적인 부분, 중견기업이니까.
같은 회사원.
같은 회사원. 잘하면 대기업도 할 수도 있어. 여성분들이 까다롭게 보지 않으면. 근데 이 남성분이 원하는 프로필이 있었어요, 저한테. 나는 이제 육각형이니까 누나 이 정도는 원해요 라면서 저한테 제시한 여성분의 프로필은 나이는 여자분 이십 대 후반까지만, 그리고 중반이면 더 좋대요. 그리고 진짜 진짜 예쁘면 서른하나까지도 볼 수 있대. 그리고 학력은 인서울 사 년제, 키는 백육십오 이상, 직업은 교사, 약사, 의사, 전문 직종만 원함. 자, 이분 눈 높아요, 안 높아요? 본인들이 봤을 때 냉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하늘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남자 피디님이 봤을 때 같은 남자로서 어때요? 과해요? 아니면 이 정도 원할 수 있어? 육각형이니까?
너무 많이 과한 것 같은데.
너무 과해요? 어떤 걸 요구하는 게 과한 것 같아요?
직업적인 부분에서 너무 과해요.
직업적인 부분에서?
전문 직종만이라고 써있잖아요. 중견기업 다니시는데 전문 직종을 만날 수 있을까?
뭐 이분은 그거야. 나 집 있지 않냐? 나 집 있는 남자다. 그리고 나 키 백칠십칠이다. 나 지방 국립대 나오지 않았냐? 연봉 육천이야. 근데 내가 왜 못 만나? 이건 거지. 나 육각형이야.
아니, 집 있으면 전문직이 가요?
그렇진 않지. 집도 집 나름이겠죠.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줬어. 지금 네가 가지고 있는 자산과 이런 부분이 전문직 여성한테 어필할 만큼 정도는 안 된다. 정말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진짜 대기업 정도 수준의 여잔데 그 여자분이 정말 남자의 조건을 심하게 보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 네가 키도 크고 외모도 나쁘지 않으니 그렇게는 소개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했더니 절대 안 된대. 자기는 중견기업이기 때문에 자기가 더 안정적이라는 거지. 대기업은 언제 잘릴지 모른대.
근데 막상 자기도 안정적이진 않잖아.
근데 본인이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자기네 회사가 더 튼튼하대. 하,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된 거예요. 이거를 같이 의논을 해보자고. 육각형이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남자분들 중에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같은 나이 또래의 찐으로 저희 회사에 있는 남성분의 똑같은 육각형의 남성 스펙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결이 다른 육각형이에요. 똑같이 남자분 나이는 서른여섯입니다. 직업은 병원 개원입니다. 학력은 인서울 사 년제 스카이 출신이고요. 키는 백칠십팔, 연봉은 이억 이상입니다. 부모님은 강남에 건물을 소유하셨어요. 집은 본인 소유 아파트 강남에 이미 증여를 받아서 거주를 하고 있어. 자, 어때요? 육각형이죠?
그죠? 이분이 육각형이죠.
육각형이죠. 자, 여자 피디님, 이분이 똑같이 앞에 분 교사, 약사, 전문직만 원한다 그래. 이분은 해줄 수 있어, 없어?
완전 가능할 것 같아요.
왜 가능해요? 왜 앞에 분은 안 되고 이분은 왜 돼?
일단 이분은 본인 소유의 병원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
뭐가 다른데? 저긴 중견기업이고 여기는 병원 개원인데.
연봉 돈이 다르잖아요.
연봉이.
네.
연봉이 몇 배 차이죠 지금? 이 점 오 배 차이죠. 그 다음에 학력도 차이가 있죠. 집도 차이가 있죠. 같은 나이인데도.
경기도 빌라랑 강남 아파트는 다르죠.
다르잖아. 자, 경기도 빌라 대 강남 아파트. 본인이 약사야. 누구 택할 거야?
강남 아파트.
강남 아파트 한 채로 이분 경기도 빌라 한 채를 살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때? 결이 다른 육각형이라는 거야. 앞에 분도 육각형일 수 있어요. 육각형이잖아. 작은 육각형. 육각형에도 그래서 제가 종류가 있다라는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육각형에도 종류가 있기 때문에 나의 그 육각형에 맞게끔 이상형도 원하셔야 된다는 거죠. 너무 과한 거지. 오늘 만약에 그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너무너무 이해가 될 것 같아. 제가 그분한테도 상담하면서 이걸 설명을 드렸는데 좀 이해가 안 가는 표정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피디님들이 얘기를 해주셨으니 조금 어느 정도 이해는 가시겠죠. 근데 저희가 이제 회사 내에서는 이렇게 육각형이라고 얘기하지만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육각형의 기준이 또 딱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자꾸 나도 육각형이야, 여기도 육각형이야, 이 의미를 자꾸 부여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결혼정보회사 대표로서 정확하게 육각형의 기준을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육각형의 기준은요, 꽉 찬 육각형이에요. 첫 번째 학벌, 중경외시 이상 정도는 그래도 최소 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엘리트 집안, 집안의 재산이 그래도 한 삼십억 이상 정도. 대기업 임원이나 대학 교수나 부모님들이 전문직이거나 의사나 변호사나 가업 승계 정도 등. 그 다음에 세 번째, 남자의 직업이 대기업 공기업 전문직. 그 다음에 키는 백칠십 한 육에서 칠 이상 정도. 근데 훈남인데 칠십오 이상이면 그것도 좋아요. 다섯 번째, 화목한 가정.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 사랑받고 자란 성격 좋은 남자. 성격 까칠하고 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정도 조건이 돼야지 그래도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육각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까다롭죠, 어떻게 보면.
대표님, 저희 회사 회원 중에도 이렇게 착각하시는 남자분들이 많은가요?
아주 많지는 않고 간혹 간혹 이제 저희한테 문의 주시거나 이제 이런 분들 중에 나 정도면 육각형 되지 않냐, 몇 점이냐, 이런 분들이 간혹 있기는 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끝까지 인정을 안 하셔서 영상까지 제작을 하게 된 거지.
근데 보통 이렇게 착각을 하시면 조율이 되나요?
조율 안 되죠. 이런 분들은. 조율이 안 되니까 이제 가시기는 했어요. 안 돼서 가시기는 했는데 뭐 이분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인정을 안 하는 건지, 인정을 진짜 못 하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건지 본인만이 알 건데 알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줄 정도면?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육각형인데? 나도 이 정도 원하는데 왜 안 되지? 라고 착각을 하시는 남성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바로 잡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야, 너 정도면 육각형이야 라고 얘기하는데 나 정도면 육각형인가? 라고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확인하고 싶으시잖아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판단해 드리겠습니다.